올스타 잠깐 들어갈게요. 왜냐면 이번 코드가 맛있대. 아, reroll 합쳐서 200개 준다고 이번에? 아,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줘? 솔직히 근데 반성할만해 여러분들. 이번에 큰 잘못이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반성할만합니다 여러분들. 아, 근데 저 참고로 뭐야 스킨 왜 이래 이거. 아니 잠깐만. 아, 잠시만 스킨 좀 바꾸고 다시 돌아와도 될까요 여러분들? 뭐였지? 악몽인가? <laughs> 뭐야 안 바뀌냐 얘들아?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스킨이 안 바뀌는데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고의가 아닙니다 이거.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아요 이거. 뭐지? 이거 평생 끼라는 하늘의 계신가? 저주라고요? <laughs> 저주면 큰일 나는데. 자, 돌아왔습니다. 자, 일단은 버그 터지고 사과의 의미로 준 코드 좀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얘는 아니고 얘도 아니고 요거부터인가? 얘는 맞네. 와, 30개랑 15,000개? 일단 이것부터 달달한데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얘는 5,000개랑 30개? 오, 달달한데? 그 다음에 얘는 125개랑 3만개요? 예? 이렇게 많이 준다고 얘들아? 아니 잠깐만, 그리고 나 AFK 잠수 타는 것도 받아와야 되거든 얘들아. 잠깐만요. 아니 이거 자꾸 잠수 타는데 이 올타디가 자꾸 업데이트해요 진짜. 그래가지고 내가 진짜 잠수를 제대로 못 탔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나름 15,000개 모임. 코쿠시보 올스타 도전하냐고요? 아이 그럼요. 요것도 다 뽑아봐야겠다 얘들아. 이거는 못 참지. 일단은 지금 이렇게 되면은 몇 개 있냐? 로봇 가면은 240개? 야, 이 정도면은 할만할지도? 여러분들 코쿠시보 올스타 할만할지도? 이 정도면 가능하지 않을까 얘들아? 그리고 잠깐만, 나 보석 몇 개 있냐? 보석이도 꽤 많을걸? 67,000개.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버그 안 썼다는 거 여러분들한테 좀 증명을 하기 위해서 좀 보여드리자면은, 예, 저는 버그 아예 그냥 건드리지도 않았습니다. 쌍남자여가지고 지금 버그 쓰면 노잼이라 가지고, 예, 요런 좀 중대한 버그는 굳이라는 생각? 귀찮아서 몰랐던 거 아님? 아, 알고 있었죠 여러분들. 자, 보세요. <laughs> 1도 안 건드림. 테토남 인정? 이거는 테토남일 수밖에 없다. 아니 알았다니까 알았다니까. 그래서 무슨 버그였냐고? 저거 그냥 깨졌어. 깨지고 보석 막 무한으로 받아가던데 사람들. 자, 어쨌든 요거 6만 개 있어가지고 꽤 많이 뽑을 수 있거든요. 운 좋아서 시크릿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게 좀 나와줄라나? 일단은 첫 번째 꽝. 자, 두 번째도 오케이 꽝. 많아 많아 많아. 6만 개면은 충분해 아직까지는. 자, 세 번째.
야, 근데 시크릿 사람들 많이 뽑아가던데. 오케이, 꽝. 아직까진 꽝이에요 여러분들. 자, 네 번째. 자, 네 번째 꽝. 다섯 번째. 요것도 꽝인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오는구나. 샤이니 디아블로 오너인데 제 계정 쓰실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는 상남자라서 제가 뽑아서 쓰겠습니다. 이 정도 다 하잖아 얘들아, 뽑는 거. 이번에도 꽝. 토지라도 먹고 싶은데 나오나? 안 나왔고. 오, 이거 생각보다 이거 빡센데? 방금 뭐 나왔는데? 기분 탓인가? 아하, 이번에도 꽝. 아니, 천장이라고요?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이렇게 많이 뽑았는데요? 천장 서운한데요 이거? 아니, 라스트 10번. 제발 토우지 형님이 나오셔야 됩니다. 아이고, 망해버렸다. 아니, 나는 토우지가 뽑고 싶은 건데. 아이고, 망해버렸네 이거. 나 몇 개 남았지 얘들아? 150번 돌리려면은 운이 좋아야 될텐데. 지금 31,000개 남았거든 얘들아. 3,000개당 10번이라. 그러면은 지금 돌릴 수 있는 게 100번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 천장 말고 떠야 되는데 자연빵으로다가. 제발 오지 토우지 형님 제발. 진짜 이렇게 끝나면 진짜 끝나는데. 저 토우지랑 디아블로 그거 얻었는데 쓰실래요? 뭐야. 아, 깜짝이야. 뭐야. 스타보이. 괜히 저거 천장만 초기화됐어 얘들아. 아, 토우지 천장. 아, <laughs> 나 잠깐만. 아, 이러면은 운이 오히려 안 좋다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얘들아? 이번에도 꽝이고. 아, 이거 망했네 이거. 이제 몇 개 안 남았을 것 같은데 얘들아. 지금 거의 다 쓴 것 같아. 제발 토우지 형님 얼굴 한 번만 봅시다 내 거에서. 아, 근데 다 썼네. 와, 이게 그건가 보다. 아, 멋있게 생기긴 했다. 근데 여기서 운이 안 좋았기 때문에 혹시 알아 얘들아. 혹시 지금 242개 있는데 코쿠시보 형님한테 올스타 뜰 수도 있습니다. 샤이니 신화 있었는데 제작자가 회수함. 진짜 빡침. 아, 회수했어? 나는 회불했어. 회수, 회불, 물불. <laughs> 매운탕 만들어버리고 싶넹. <laughs> 야, 근데 얘들아 200개면은 내가 볼 땐, 아, 니 진짜, 말하자마자, 아, 나 정말. 어쨌든 200개면은 올스타 운만 좋으면 뽑아요 여러분들. 운만 좋으면. 근데 요즘 제 운으로 봤을 때는 충분히 가능해. 충분히. 불가능한 그 정도는 아니야. 오늘 졸업하냐고요? 할 수도 있어요. 진짜로 오늘 코쿠시보 졸업할 수도 있어. 진짜 모르는 거야. 특성 1호를 500개 돌린 나도 올스타가 안 떴는데 형이 뜰리가? 아니요. 제 운을 무시하지 말아주세요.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 올스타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동의 캐릭터에도 올스타 있죠. 그냥 심심하면 올스타 뽑는 사람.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오늘 싹 다 피해 욕구만 나오는데. 전 300개 가량 써서 떴습니다. 아, 나도 뜰만한데. 이제 진짜 뜰만한데. 형 지금 천장 쌓고 있다. 거의 다 왔어. 피해 욕구 5연타 맞고 현타 올 때 있긴 하다고요? 난 아직 2연타라 가지고 막 그렇게 현타 올 정도는 아니긴 함. 왜냐면 이제 올스타 뜰 거니까. 왔어. 아, 창세기. 아, 에반데 얘들아. 아, 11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일단 창세기 두는 게 맞긴 하거든. 더 돌리는 건 에바고 일단은 여기까지 두는 게 맞아. 요거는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지금 코코시보한테 특성 reroll 몇 개 들어가냐 얘들아. 쫄이냐고요? 안 쫄? 누가 쫄았대? 자, 올스타 가져갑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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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감사드리면서 올스타 감사드리면서 올스타 고맙습니다. 아, 또 선카이 떴어? 와, 잠깐만. 원래 코쿠시보가 선카이 1이었거든요? 240개 써서 선카이 1 된 거 레전드. 레전드 사건 발생이네 이거. 차라리 진우 형님 샤이니 노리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얘들아? 이거는 감당 가능하지 않나? 아, 아니야. 야, 잠깐만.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다음 업데이트 때 여러분들 탄지로 그 뭔가 나올 것 같아요. 왜냐면은 떡밥을 올렸는데 호흡하는 걸 올렸거든요. 탄지로 샤이니 살짝 노려볼까? 괜찮을 것 같은데 내 생각엔. 아, 진짜 할만해요 여러분들. 어차피 탄지로 자체가 잘 나오니까 다음 업데이트 미리 대비. 누구세요? 아, 필요 없는데요. 아까나 잘 나오지. 이럴 너 확률 몇 프로야? 너 1%야? 잘 나올만하네. 야, 얘들아, 이제는 뭔가 1% 보면은 되게 높아 보인다 확률이. 워낙 낮은 애들이 많아서 그런가? 시크릿 포션을 먹었다고요? 아, 뭐야, 왜 또 나오냐? 아, 나오지 말라고요. 어? 나 샤이니 포션 안 먹었어 얘들아? 보자. 아, 그렇네. 코쿠시보 올스타 샤이니까지 한꺼번에 노리겠습니다. <laughs> 이러네 키키. <laughs> 아, 7분 안에 가능해. 충분해. 타임 어택 보여줌. 얘들아, 7분이면은 못해도 탄지로 샤이니는 뽑겠지. 우로코다키인데 어? 탄지로 샤이니 하나 못 뽑겠어요 여러분들? 이거 나올만하지. 코쿠시보 샤이니 뜨면은 낭만 찌리겠다. 그지? 아, 손 아픈데 이거 얘들아. 오토 마우스 켜도 되나요? <laughs> 아, 설정에서 스킵이 있어 얘들아? 아, 진짜로? 소환 애니메이션 끄기. 아, 이렇게 하면 됐구나. 와, 싹싹 김치네 얘들아. 아, 이거 왜 또 나오냐? 아, 왜 또 나오냐? 아, 그만 나오라고 1%. 아, 탄지로 샤이니나 갖고 오라고. 물어봐야죠. 이응이응. 아, 미안합니다. 잠깐만, 이거 얘들아. 야, 탄지로에다 올스타 뜨면 어떡해? 이거 특성 판매를 하지 말아야 되나? 아, 살짝 걱정되는데. 그냥 판매하라고요? 아, 좀 아쉬운데. 동희님 클로로 안 얻을 건가요? 클로로 이미 있습니다. 아, 근데 보석 다 쓰는 것도 또 에바긴 한데. 그래도 한 2만 개는 남겨놔야 되지 않을까 얘들아? 2만 개까지만 남겨두자. 오케이.
아, 겁나 잘 나오네. 오케이. 샤이니 한 마리 나올 때 됐는데 이제 슬슬. 실패고 안 나왔고. 그만 나오라고요. 안 나왔고. 아, 또 나왔네. 와, 얘 진짜 잘 나온다 얘들아. 확률이 1%라 그런가? 아, 사스케 샤이니 깐지나긴 하더라. 근데 다음 업데이트 대비하려면은 어? 아! 아! 어! 아! 아! 그래, 그만하자. 이 정도면은 보석 많이 썼다 얘들아. 이거 더하면은 후구다 후구요. 여러분들 근데 혹시 시크릿 각성하신 분 계십니까? 얘 좋아요 여러분들? 궁금하긴 해가지고. 아, 나는 왠지 쟤를 안 뽑을 것 같아서. 저거 각성한 사람 있나요? 아이디 한번 구경해도 되나요? 각성한 거 구경시켜줄 멋쟁이 형님 계시나요? 구경하고 좋으면은 오토 돌려서 뽑으면 되지. 근데 뭔가 구경했는데 하면은 안 뽑으면 그만이지. 뭔 말인지 알겠지 얘들아? <laughs> 무슨 이벤트 하는 것처럼 말하네. <laughs> 디아블로 상승하신 분 없나요? 아까 어떤 사람 있다 그랬는데. 아, 없네. 야, 디아블로 상승하기 어려운가 보다 얘들아. 없는데? 뽑지도 못했다고요? 으이그, 나도요. 야, 근데 이것도 천장 있냐? 디아블로도 얘들아? 아, 천장이 있긴 하네. 1700번을 뽑아야 되는데 그러면은 소환이 최소한 60만 개는 있어야 되네. 어? 어떤 사람이 보내준대. 오케이. 아이디 비번 보내줘용. 디아블로 상승하는 사람인가봐. 오케이. 디아블로 상승 구경하고 뽑을지 말지 정한다. 사실 저는 코코시보 인생 one tool이어가지고 지금 코코시보한테 몰빵하고 있긴 한데, 만약에 디아블로가 좋으면은 코코시보한테 들어갈 돈 디아블로한테 갈아주면 되잖아 얘들아. 오히려 이득이다 이 말이지. 디아블로 올스타인데 만렙 DPS가 15,000이라고요? 아, 그래요? 와, 얘 뭐냐? 와, 시크릿 마스터세요 선생님? 와, 상승했네. 와, 속성이 뭐야? 빨강이네. 빨강이면 어디 가야 되지? 주황 가야 되나? 한번 보러 가야겠다. 나만 없어. 난 그지야. <laughs> 형도 없어 임마. 너나 나나 똑같아. 제작자 기준 디아블로 쓸 바에 에스데스 쓴다 이랬다고요? <laughs> 아, 오토 스타트가 있구나. 이펙트가 안 보이는데? 이펙트 꺼놨나? 아니 원래 이펙트가 없는 건가? 아, 얘가 나와서 같이 때리는 거구나. 오케이. 경기 재시작. 자, 소환하고. 일단 초반 범위부터 크네 얘들아. 근데 1,500원인데? 생각보다 비싼데요? 이건 뭔 스킬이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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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꽤 멋있는데 얘들아? 다음 스킬. 우와, 우야, 뭐야? 우와, 약간 블랙홀 같다. 공속도 좀 빠른데요 여러분들? 오, 다음 요게 이제 기술이야? 요게 이제 뭐하는 기술이야? 풀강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전체 광역 슬로우로 알고 있다고?
우와! 우와! 영자형 고조 영역전개 이렇게 바꿔주면 안 됨? 저거 올스타하고 스킬 다 쓰면은 9만에 3초 나온다고? 아, 공속이? 그러면은 버프 능력 자체가 무모용이긴 한데 결론적으로 데미지나 이런 거는 코쿠시보가 좀 더 높고 그런 거구나. 아, 멋있다 얘들아, 멋있다. 또 요거 끼면은 또 요거까지.